지금부터 10월 29일 점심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Daisy, you always writing
하루를 밝게 만들 웹툰.
between the concrete. Daisy, every time I see you, my day is getting colored. Baby, if you can.
안녕하세요. 평소와 같은 하루의 즐거움을 선사해줄 웹툰들에 대해 알아보는 방송, 하루를 밝게 만들 웹툰 진행을 맡은 방수빈입니다. 일상에 지친 여러분을 위한 달콤한 로맨스부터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액션, 마음을 울리는 드라마까지 여러분의 취향을 저격할 다양한 웹툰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오늘의 웹툰 추천작 함께 알아보실까요?
But it's never fun at all. Oh, Daisy, it's my
내 머리는 너무나 나빠서 너 하나밖에 난 모르고 다른 사람을 보고 있는 넌 이런 내 마음도 모르겠지.
너의 하루에 나란 없겠지. 또 추억조차 없겠지만 너만 바라만 보고 있는 난 자꾸 눈물이 흐르고 있어.
너의 뒷모습을 보는 것도 난 행복이야. 아직 나의 마음을 몰라도 끝내 스치듯 듯이 가도 oh, 네가 너무 보고 싶은 날엔, 너무 견디기 힘든 날에는 너를 사랑한다 입가에 맴돌아 혼자 다시 또 crying for you, 혼자 다시 또 missing for you. Baby I love you, I'm waiting for you. 너의 하루에 난 없겠지, 또 기억조차 없겠지만 너만 바라만 보고 있는 나 혼자 추억을 만들고 있어. 내게 사랑이란 아름다운 상처 같아. 너의 예쁜 미소를 보아도 함께 나누지도 못해. No.
네가 너무 생각나는 날엔, 가슴 시리고 슬픈 날에는 네가 보고 싶다 입가에 맴돌아 혼자 다시 또 cry for you, 혼자 다시 또 missing for you. Baby I love you, I'm waiting for you.
Bye bye, never say goodbye. 이렇게 잡지 못하지만 I need you. 아무 말도 못해. I want you. 바래도 다시 바래도 네가 너무 보고 싶은 날엔, 너무 견디기 힘든 날에는
너를 사랑한다 입가에 맴돌아 혼자 다시 또 cry for you.
네가 너무 생각나는 날에, 가슴 시리고 슬픈 날에는 네가 보고 싶다 입가에 맴돌아 혼자 다시 또 crying for you, 혼자 다시 또 missing for you. Baby I love you, I'm waiting for you.
미치도록 사랑했던, 지겹도록 다투었던
Y2K 감성 별 23샵.
떠나고 여긴 온종일 비가 왔어. 금세 턱 끝까지 차올랐고 숨이 막혀 와.
여러분은 학창시절에 풋풋했던 연애 경험이 있으신가요? 연애 경험이 없으셨더라도 친구들과 좋은 추억을 많이 쌓으셨을 겁니다. 저 또한 고등학생 때를 떠올리면 한없이 즐거웠던 기억만이 떠오르는데요. 오늘 추천해드릴 웹툰은 고등학교 생활을 배경으로 한 별 23샵입니다. 보편적인 학원물들과 대비되는 별 23샵만의 특징은 바로 2000년대의 감성을 잘 녹여냈다는 점인데요. 별 23샵을 누른 뒤 발신번호 표시 제한으로 전화를 걸어 사랑을 고백했던 그 시절. 웹툰의 제목에서부터 옛날 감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또한 2000년대에 유행했던 패션, 말투, 식당, 휴대폰 등을 작품 곳곳에서 볼 수 있죠. 요새 다시 유행하는 2000년대 초반의 Y2K 감성과 세대 불문 공감할 수 있는 10대 때의 우정과 사랑 이야기를 혼합해 잘 풀어내어 많은 공감과 사랑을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간략한 줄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입학 초 평범하고 특색 없는 남학생이 자신을 싫어하던 교내의 얼짱 여학생을 좋아하게 됩니다. 여학생이 마음의 문을 열어가는 과정 속에서 남학생 또한 우정 및 진로와 같은 부분에서 점차 성장해 나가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기존의 로맨스물과 달리 별 23샵이 가지고 있는 독창적인 특징은 지나가는 디테일 속에 담겨진 떡밥들이죠. 인물 각각의 표정, 몸짓, 행동, 심지어 인물들의 의상들까지 허투루 사용되는 법이 없는데요. 각각의 소재에 여러 복선들을 던져놓고 그것을 회수하는 과정이 정말로 뛰어납니다. 이러한 떡밥들은 독자들이 작품에 몰입할 수 있도록 큰 도움을 주죠. 이렇듯 별 23샵은 적절한 디테일을 통해 학창시절의 풋풋한 감성과 2000년대의 향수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웹툰입니다. 고등학교 시절의 우정과 사랑을 그리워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렇듯 앞서 말씀드렸던 요소들 덕분에 별 2, 3샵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주인공들의 로맨스 이야기도 볼만하지만 학창시절 연애 경험이 없던 저는 주인공 친구들의 우정 이야기가 더 흥미롭게 여겨지는 것 같아요. 풋풋했던 학창시절이 떠오르게 만드는 웹툰, 지금까지 별 2, 3샵의 간단한 내용에 대해서 소개해보았는데요. 그럼 싸이월드 감성을 떠올리게 하는 노래, 프리스타일의 Y 들으며 1부 마치겠습니다.
Oh, I'm drowning. It's raining all day. Yeah. I can't breathe.
My baby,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I love you, oh, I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My baby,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I love you, oh, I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지나간 시간들을 모두 다 되돌릴 순 없겠지. 하나둘 쌓여가는 걱정도 모두 내 탓이겠지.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아무 의미가 없어. 너 없는 이 순간이 내게는 아무 느낌도 없어. Tell me please tell me why. 왜 나를 떠나가서 Please tell me why. 사랑하는 나를 두고 Tell me please tell me why. 내게 다시 돌아와줘. 지난 아픈 기억들은 모두 잊고서 우리 다시 시작해, yeah, baby.
My baby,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I love you, oh, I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My baby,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I love Oh, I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Your ex-girlfriend, how you been? 어떻게 지내? 너도 알겠지 내가 바보 같은 남자란 거. 무언가를 잃어버린 것처럼 불안해. 그 안에 가슴이 구멍이 난 것처럼 허전해. 여전해. 한번 시작된 눈물은 대체 마르지가 않아. 여태 혹시나 마주칠까 네가 자주 걷는 거리를 두리번 두리번 거림을 반복하는 내 모습을 보면 너 때문인 girl, my girl, so fun how much I love 너 역시나 나와 함께 했던 그곳을 찾아다닐지도 몰라. 다시 내게 돌아와줘 my sweetheart.
Please tell me why.
왜 나를 떠나갔어?
Please tell me why.
사랑하는 나를 두고 Tell me.
Please tell me why.
내게 다시 돌아와줘. 지난 아픈 기억들은 모두 잊고서 우리 다시 시작해, yeah, baby.
My baby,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I love you, oh, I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My baby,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I love you, oh, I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난 지금 여기 있는데 널 항상 기다리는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되돌릴 순 없는지 다시 내게 돌아와줘. My baby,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I love you, oh, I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My baby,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I love you, oh, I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With you forever.
I met this girl late last year. She said, don't you worry if I disappear. I told her I'm not really looking for another mistake. I called an old friend thinking
별 2, 3샵의 선생님.
jumped right in a week later returned. I reckon she was only looking for a lover to burn. But I gave her my time for 2 or 3 nights. Then I put it on pause until the moment was right. I went away for months until I
지금까지 Y2K 감성이 깃든 웹툰 별 2, 3샵의 줄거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별 2, 3샵 속 주인공들의 담임 선생님이라고 할 수 있는 별 2, 3샵의 현호 작가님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별 23샵이 흥행할 수 있던 이유에는 작가님의 역량 지분이 굉장히 컸는데요. 다른 학원물 웹툰들의 고질적 문제점인 일진미와 개연성 상실 등의 단점이 연재 내내 거의 없었고 앞으로의 전개가 계속해서 기대되는 흥미 높은 스토리를 보여주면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현호 작가님이 별 23샵의 소재를 떠올리게 된 계기는 굉장히 심플했는데요. 차기작 구상을 하던 중 그나마 자신의 기억을 잘 녹아낼 수 있는 주제가 고등학생 시절이었기 때문에 별 23샵을 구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현호 작가님은 경기도 용인 출신으로 알려져 있는데 웹툰 속 배경 또한 용인시인 걸 감안하면 작가님의 기억이 어느 정도 녹아들었다고 볼 수 있겠죠? 작중 동백 호수공원이 등장하기도 하며 실제 용인시의 학교 이름을 조금씩 바꿨었기 때문에 용인시에 거주하는 분들은 더욱더 작품에 몰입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다음으로 현호 작가님의 다른 작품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죽음에 관하여를 연재하셨습니다. 많은 독자들이 네이버 웹툰 역사상 최고의 작품 중 하나로 꼽는 명작입니다. 여러 이유로 고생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정화시켜주는 에피소드들이 수두룩하여 요즘도 많은 사람들이 읽는다고 하죠. 다음으로 네가 없는 세상입니다. 재난을 소재로 한 아포칼립스물이며 별 2, 3샵과 마찬가지로 고등학생이 주인공입니다. 너와 나, 가족, 친구 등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끔 만드는 작품이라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감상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남과 여라는 작품입니다. 연애에 관한 20대 남성과 여성의 관점을 무척이나 현실적으로 그려냈기 때문에 20대들에게 굉장한 공감을 얻어낸 웹툰인데요. 2020년 국내 최초로 오디오 시네마를 만들어낸 작품이기도 합니다. 별 2, 3샵과 관련된 재밌는 Easter egg도 있는데요. 남과 여, 별 2, 3샵의 주인공들이 모두 같은 고등학교 배경이라는 점입니다. 현호 작가님은 자신의 완결난 작품들도 활용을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작가님의 오랜 팬들을 위한 선물일까요? 2000년대 풍경이 그려지는 음악을 들으며 별 2, 3샵을 읽어보는 것은 어떤가요? 그럼 다이나믹 듀오의 죽일놈 들으며 2부 마무리하겠습니다.
Maybe you could swing by my room around 10. Baby, bring the lemon and a bottle of gin. We'll be in between the sheets till the late AM. Baby, if you wanted me, then you should have just said she's singing. Don't with my love. That heart is so cold. All over my own. I don't wanna know that, babe. Don't with my love. I told her she knows.
너 아까 나한테 왜 그랬어?
너 또 왜 그러는데? 내가 도대체 어디까지 맞춰야 돼?
너 맨날 그런 식이야. 됐어. 나 갈게.
너는 뛰쳐나가 차문을 부술 듯이 닫으면서 난 머리를 쳐박고 한숨 쉬어 핸들을 안으면서 이런 광경이 너무 익숙해. 이젠 웬만한 싸움에는 상처도 잘 안 나. 이젠 명품 쇼핑할 때처럼 너무 깐깐해 네 기준은. 한번 화내면 뒤끝 장난 아냐. 적어도 이주는 가니까 난 성격이 너무 물렀어. 넌 항상 말해 남자니까 뒤로 좀 물렀어. 부담돼 네가 내게 결혼을 보채는 것도. 난 달인처럼 대화 화제를 돌리는 법도 많이 늘었어. 넌 항상 추격하고 나는 도망쳐. 솔직히 말할게 난 아직 준비 안 됐어. 지쳤어 조금. 널 향한 사랑은 조금이 벗겨진 반지처럼 빛이 발했어. 오늘은 이별을 말해야 될 것 같아. 지겹거든 너랑 다툴 때마다 항상 하는 말.
내가 죽일 놈이지 뭐. 우리가 어긋날 때면 전부 내 탓이지 뭐. 마치 죄인인 것처럼 난 한 걸음 물러서서 아무 말도 안 해. 완벽한 너한테 난 항상 부족한 사람인 걸.
처음엔 쉬웠어 너와 함께라는 게. 난 너를 위해 내 자신을 숨기고 또 지웠어. 사랑에 취해 내게 기대고 너란 퍼즐에 날 억지로 맞춰 끼웠어. 하지만 이제 난 지쳤어. 네가 만든 내게 난 숨이 막혀 오는데 넌 점점 더 내게 바라는 게 많아졌어. 마찰이 잦아졌어. 네가 사준 구두굽처럼 사랑이 달아졌어. 네 잔소리는 넥타이처럼 내 목을 조여서 날 얌전하게 만들었지. <laughs> 그래서 그게 좋아 보였어. 그때 내 속은 한참 뒤틀리고 꼬였어. 지금 난 널 만나기 전에 내가 너무 고파. 이미 우리 사이 권태란 벽은 너무 높아. 내가 더 잘할게 잘할게 하며 바랐겠던 나지만 오늘은 말할래. 이것이 너와 나의 마지막 이란 걸.
내가 죽일 놈이지 뭐. 우리가 어긋날 때면 전부 내 탓이지 뭐. 마치 죄인인 것처럼 난 한 걸음 물러서서 아무 말도 안 해. 완벽한 너한테 난 항상 부족한 사람인 걸. 내가 잘할게.
내가 잘할게란 말 이제 두 번 다시 안 할게.
이 말 안 할래.
너를 사랑해란 말 이제 두 번 다시 안 할게.
내가 잘할게.
내게 잘해달란 말 이제 두 번 다신 안 할게.
이 말 안 할래.
그동안 참아왔던 이별을 오늘은 내게 말할래.
I don't wanna say no more. 내가 죽일 놈이지 뭐. 우리가 어긋날 때면 전부 내 탓이지 뭐. 마치 죄인인 것처럼 난 한 걸음 물러서서 아무 말도 안 해. 완벽한 너한테 난 항상 부족한 사람인걸. I don't wanna say no more.
이렇게 하루를 밝게 만들 웹툰 5주차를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저의 추천 웹툰은 마음에 드셨나요? 6주차도 다양한 웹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루를 밝게 만들 웹툰의 제작 및 진행 방수빈이었습니다. 이상으로 10월 29일 점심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